예, 감사합니다. 예.
이제 함께 잘 사는 길을 우리가 좀 찾아야 됩니다. 아, 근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 경기도가 개발해서 전국화되고 있는 지역화폐입니다. 여기 계시는 우리 시민들께서도 지역화폐를 많이 써주셔야 돼요. 전통시장이나 이 골목이 살아나는 건 정말로 중요한 과제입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예. 많이 도움도 많이 되고 좀 원활히 좀 많이 쓰니까 저희 상인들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. 지역, 지역 화폐라든가 국민지원금, 재난지원금이라든가 뭐 백 퍼센트 경기도에서 지급을 하신다는 게 참 잘하신 것 같아요.
재난지원금으로 이번에 나온 거를 보면 그래도 가정별로, 가구별로, 인원별로 나오기 때문에 규모가 꽤 커요. 그러면 그 돈을 오산시면 오산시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소상공인들이나 아니면 저희 같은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매우 크게 느껴져요. 그 규모가. 그러니까 평소에 장사 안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재난지원금에서 다 메꿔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
경기는 변화가 있죠. 많이 오시죠. 재난지원금이 일단 들어오면 일단 그 대형마트나 저런 데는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쓰니까 전통시장으로 많이 오시고요. 다 같은 국민이니까 다 세금은 다 부자도 세금을 부자만큼 돈을 더 낼 거고 저소득층은 좀 덜 낼 거 아닙니까? 그냥 백 퍼센트 지원을 한다는 건 저는 찬성이고요. 저는 가능한 한 이, 이재명 지사님이 하신 대로 전 백 퍼센트 지원하는 게 더 낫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
어쨌든 여러분 재미있게 행복한 세상 함께 잘 살면 좋겠고요. 우리 경기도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